아기를 낳자, 아기를, 아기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가 아기가 결혼해서 그 당시만 해도 아기가, 아기를 낳지 못하는 여자는 그 어떻게 보면 사람 취급을 못 받는 거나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환경이 그때 당시에 시대적인 그 흐름이 그렇게 돼 있는 겁니다. 우리나라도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지금은 모르지만은 오십 년, 육십 년 전에 여러분들이 칠십 년 이전에 아기를 못 낳으면 어떻게 되죠? 여자 취급을 못 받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정부인이 있는데 또 뭐죠? 다른 여자를 택해서 왜? 씨를 그 집 대가 끊어져야 되기 때문에 대가 끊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작은 부인을 얻어서 씨를 이어가게 하는 거란 말이에요. 대를 이어가게 하는 거잖아요. 대가 끊어지면은 그 집은 끝이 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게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해보게 되길 바랍니다. 예수 믿는 사람도, 예? 왜 자꾸 렘넌트 렘넌트 하죠? 우리가 후대 후대 하죠? 후대하는 이유는 후대가 끊어지면은 예수 믿는 아이들이 예수 믿는 그 후대가 끊어지면은 교회가 없어지는 겁니다. 그래 교회는 뭔, 뭔 운동을 하는 거죠? 알유티씨 운동은 렘넌트 운동을 한다 이 말입니다. 후대 운동을 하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한나 어머니는 늘 자기는 아기가 없으니까 자기 스스로 뭐죠? 여기 잡혀 있는 거예요. 이게 전부 육신이란 말이에요. 이게 세상의 흐름이었습니다. 이때에 자기 남편이 아무리 잘해줘도 이 한나에게는 어떤 게 있었죠? 자기 자신이 못 견디는 거예요. 아무리 세상적으로 육신적으로 잘해도 자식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 한나가 뭐 했냐면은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는데 뭘 달라고 기도했죠? 아들 달라고 <laughs> 기도한 거예요. 그런데 이거는 기도를 했는데 그 한나의 마음과 중심이 어떤 사람이었는가를 여, 여러분들이 아시지 않습니까? 아들을 주면은 누구를 위해서 아들을 주는 거죠? 자기를 위해서 아들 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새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전부 뭐냐? 기도를 해도 전부 나를 위해서, 육신에서, 세상에서 성공하기 위해서, 세상에서 이거를 무엇을 이루기 위해서 기도하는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됩니다. 그러다가 기도하다가 아, 이게 틀렸구나 알았어요. 그래서 뭐를 깨닫게 됐죠? 한나가 기도하다가 뭘 깨닫게 됐습니까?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계획을, 하나님의 뜻을 찾아낸 거예요. 여러분들이 응답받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길은, 한나는 기도하다가 늘 자기를 위해서, 자기 자신을 위해서, 육신을 위해서, 세상적인 거에서 여기에서 기도하다가 기도하다가 뭐를 발견했다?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했어요. 여러분들 예수 믿으면서 기도하는 뭐 하려고 하는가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고 하나님, 나에게 하나님의 아들을, 하나님 아들을 하나 주시면은, 아들을 주신 이 시대를 보니까 제사장도 완전히 육신적이고 세상적이고 물질적이고 자기중심입니다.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는 이 이스라엘 살리고 세계를 살릴 수 있는 이 아들을 하나님이 필요한 줄 압니다. 이거를 주면은 내가 이 아들을 누구에게 드리겠다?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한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니까 이 한나라는 여자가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니까 하나님이 바로 뭘 했죠? 응답을 주신 거예요. 응답을. 여러분들이 응답을 받는 거는 뭘 받느냐? 자기 아들 주면 뭐래죠? 진짜 중심에 여러분들이 이 시대의 흐름을 바르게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응답을 받았는데 그걸 깨닫고 나니까 하나님이 응답을 주셨는데 뭐를 주셨죠? 이때 준 아이가 사무엘이라는 것을 우리가 아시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까 한나가 뭐를 가지냐? 이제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오늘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 모르지만은 사무엘상 이 장 일 절에서 몇 절이죠?
십 절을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고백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한나가 한나를 얘기를 할 때, 아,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가를 알게 됐단 말이에요. 이거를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자식을 줬다고 찬양하는 건가? 아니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응답을 줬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건 틀린 거예요. 이 하나님을 알게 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이 한나가 이 사무엘에게 뭐를 가르쳤겠어요? 이 아이를 젖먹이면서 계속해서 한나가 가지고 알고 있었던 거를 하나님에 대해서 계속 젖먹이면서 이거를, 인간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금방 태어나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지금 세인이 동생이 세화, 세하가, 세화가 아니라 세하가 있단 말이에요. 제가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죄를 놓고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한나가 그렇게 기도했다니까. 그러니까 사무엘에게 이게, 그러니까 지금 누구만 하게 됐을까? 개인이만 하게 됐을까? 조금 더 컸을까 모르겠어요. 이랬는데 제가 지금 계속 기도로 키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부모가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정말로 부모가 복음을 알고 기도하는 부모를 가진 거는 굉장히 큰 축복이에요. 그런데 우리나라 지금까지 보면은 기도는 많이 하는데 뭐가 없어요? 정말로 정확한 복음을 가지고 있는 부모가 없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렘넌트 운동을 한다는 것은 우리 부모가 복음 운동, 복음을 가지고 오직 그리스도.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직 이 신약으로 표현하면은 한나는 뭘, 뭘 알았죠? 오직을 알은 사람입니다. 이래가지고 이거를 누구를 한나를 아니 사무엘이를 기도로 키웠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사무엘이가 어디 갔죠? 이제 이제 그 약속대로 보세요. 정말로 어떻게 보면은 금쪽 같은 아들이 아니에요. 애기를 못 낳다가 금쪽 같은 아기를 애를 갖다가 어디다가 성전에다가 하나님의 약속한 대로 이랬다니까. 그러니까 이 누가요? 사무엘이 사무엘이 어디 가 있어?
언약궤, 그냥 성전에 있는 게 아니라 언약궤 옆에 있었다 이 말이에요. 여기 누웠다 그랬어요. 항상 누웠다 이랬어요. 언약궤 옆에. 그래 여러분들이 교회 가까이 살아야 된다 하는 거는 무슨 말이죠? 항상 말씀 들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항상 말씀을 떠나지 말아야 된다. 그 말은 항상 하나님 바라봐야 된다 그 말이죠. 이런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사무엘이가 언약궤 옆에 누워서 있는데 이제 아이가 뭔지 몰라. 그런데 사무엘상 삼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보면 어떤 내용이 있죠? 사무엘을 하나님이 부르는데, 아, 얘가 하나님이 부르는지 사람이 부르는지, 아, 얘가 하나님 부르는 걸 알아야 몰라요. 예를 들어 세인이 보고 갑자기 누가 사람은 아무도 없네. 세인아 하면은 세인이가 어, 누가 불렀지 하고 뭐 이렇게 안 할까? 근데 아무도 없는데 누가 있어? 자기 이모가 있단 말이에요. 정은영 장로가 있어요. 그러면은 그러니까 세인이가 아무도 없고 누구만 있어? 이모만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모가 불렀나 봐. 쫓아가가지고 이모 불렀어? 이렇게 물어보는 거랑 똑같아. 그러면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해 봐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또 사무엘이가 어디 갔죠? 또 언약궤 가서 또 누워 있는 거야. 가는 거야. 그래서 또 누가 사무엘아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또 누가 부르니까 아무도 없으니까 누구 부른 줄 알아? 이모가 부른 줄 알아. 그래서 또 쫓아가서 이모 불렀어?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걸 하셔야 돼요. 또 세 번째 또 불렀어. 아니 하니까 또 불렀어. 불렀어요 이모? 부르니까 아니. 그때서야 이모가 깨닫고 너에게 하나님이 너를 주는구나. 그러면 네가 이렇게 대답을 하. 예, 하나님. 이랬더니 아마 세인이보다 컸을 것 같아. 그럼 어느 전달하는 걸 보면은 그렇지 않습니까? 황조 정도도 안 됐었겠는가. 이 나름 이게 애들을 자라면서 이걸 한번 생각해 보는 겁니다. 황조보다 조금 더 컸겠든지 여섯 살, 일곱 살 되든지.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든지 하나님 말씀하옵소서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야. 근데 왜 그렇게 추론을 할 수 있느냐 하면은 이 사무엘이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걸 듣고서 그대로 전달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아이가 된 거예요. 그래 말씀하옵소서 하니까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뭘 얘기를 했죠?
엘리 제사장에 대해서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가지고 이제 제사장이 불렀을 거 아닙니까? 예, 사무엘아, 뭐라고 얘기하더나? 하나님 뭐라고 얘기하더나? 그러니까 사무엘이가 얘기를 할 것 같아, 잘 안 할 것 같아? 그러니까 잘 안 하려고 하는데 사무엘이 저 엘리 제사장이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무슨 얘기라든지 네가 그대로 얘기를 한번 해봐라. 그러니까 그거 얘기를 그대로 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어떻게 해서 사무엘이가 이렇게 됐을까? 어리지만은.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어려서부터 어머니 배경이 중요한 거예요. 그리스도를 알고 누리는 어머니가 그렇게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계속 기도로 키웠어요. 그러니까 이 젖을 떼어가지고 얘가 좀 어느 정도 크니까 어디로 바로 보내요? 그러니까 이 아이는 어머니에서부터 배운 것을 가지고 하나님이 이제 음성을 듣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래가지고 사무엘이는 완전히 여러분들이 지금으로 말하면은 오직 복음으로 각인된 거예요. 이걸, 그게 언약궤 옆에 두었다는 말이 그 말입니다. 하나님은 오직 복음으로 각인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하신다는 사실을 알기를 바랍니다. 지금 메시지를 이렇게 나오잖아요. 계속해서. 한 단어로 잡아라. 한 단어로 붙잡아요. 한 문장으로 딱 정리해라고 하죠. 여러분들이 한, 한 단어, 한 문장으로 정리하는 게 뭔가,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생각을 하지, 하지 않습니까? 다른 얘기가 아닙니다. 오직 그리스도에 대한 언약을 딱 붙드시길 바랍니다. 네? 오직 그리스도를 누리면은, 자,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임하는가를 여러분들이 알아야 됩니다. 보세요. 왕이신 그리스도를 누리면은 여러분들 개인이 왕이신 그리스도를 누리면 여러분들에게 뭐가 없어지죠? 예? 사단이 끝나버리는 거예요. 그럼 왕이신 그리스도를 누리면은 왕이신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사단이 갖다 주는 모든 불안, 근심, 걱정, 염려는 싹 없어지는 거예요. 맞죠? 그러면은 제사장이신 그리스도를 누리면 뭐가 없어지죠? 모든 재앙과 저주가 끝나고 없어지는 거예요. 또 선지자이신 그리스도를 누리면 또 뭐가 될까? 네?
하나님의 능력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그럼 보세요. 왕신 그리스도를 누리면은 사단이 결박되고 없어졌어요. 죄와 저주의 세력이 무너졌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보세요. 하나님 만나고 하나님 누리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에게 뭐가 임한 거죠? 뭐가 임한 거예요? 그렇지. 성삼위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누려지는 거예요. 그러면 그걸 그리스도를 계속 누리니까 성삼위 하나님이 나를 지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삼위 하나님을 계속 누리니까 여러분들에게 뭐가 오죠? 여러분들에게 성령 충만인 거예요. 하나님 충만이라 된단 말이에요. 성령 충만은 하나님 충만이에요. 성삼위 하나님으로 충만한 걸 보고 성령 충만하니까. 그러니까 오직 복음으로 각인되고 복음된 게 복음으로 각인된 게 뿌리 내려지고 뿌리 내려진 게 체질이 되는 걸 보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사단이 여러분들이 공격할 수가 없다니까. 생각도 그리스도로 모든 걸 보지요. 듣는 것도 그리스도로 듣지요. 말하는 것도 뭐죠? 그리스도로 말하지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삼팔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부터 하셔야 됩니다. 사무엘은 이게 된 거예요. 다른 게 들어간 게 없다니까. 알아들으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오직 그리스도를 가, 각인, 뿌리, 체질이 말로만 아는 게 아니라 이걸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 내용을. 이렇게 누리고 나니까 모든 걸 뭐예요? 자기 생각으로 말씀을 듣습니까? 모든 건 하나님 말씀으로 들려요. 다른 사람이 얘기하는 것도 하나님의, 하나님 안에서 다른 사람 얘기를 듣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도 뭘로 들릴까요? 하나님의 말씀으로도 들리고 저 사람이 말하는 걸, 아, 저 사람이 왜 저 말을 하는가? 하나님으로 그거를 알게 되고 보게 되는 거예요. 그걸 보고 뭐라고 하죠? 성령 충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이 돼야 된다. 이 말. 그래서 일삼팔이라는 것은 일삼팔, 일삼팔, 일사 노래만 되는 게 아니라 일삼팔을 붙잡고 일사로 오로지 기도에 힘쓸 때에 여러분들에게 뭐죠? 그리스도로 충만해지는 거고, 그리스도로 충만해지면은 하나님 나라로 충만해지는 거고, 하나님 나라로 충만해지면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충만해지는 걸 보고 성령 충만이라고. 이거 없이 나는 그 처음에 신앙생활 할 때 성령 충만을 달라고 기도해요. 그 내용을 모르고 그냥 목적만 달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 성령 충만이 뭔지 모르고 살아온 거예요. 이거를 누가? 사무엘이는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뭐죠? 사무엘이 한 사람이 이거를 보니까 뭐냐? 자, 과거, 현재, 미래. 이게 미리 정복한 거는 과거, 현재, 미래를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거 없이 과거, 현재, 미래를 모르고 정복한다는 건 있을 수가 없는 얘기예요. 여러분들이 과거에 여러분들이 살아오면서 어떤 환경, 어떤 사건, 어떤 문제에 여러분들이 살아왔던 간에 그것이 이거라면 과거는 끝이 나버린 겁니다. 무슨 일을, 어떤 상처를 받고 어떤 환경에 어떠서. 아, 그래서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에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 과거는 끝났어. 마귀의 종노릇 하던 거, 마귀의 땅은 완전히 끝났어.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는 것이라 이 말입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는 뭐가 누가 사시는 거예요? 현재 누가 살아요? 그리스도가 산다는 말은 무슨 말이죠? 성삼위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현재 이렇게 된다니까. 이걸 보고 여러분들을 보고 뭐라고 얘기했죠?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얘기한 겁니다. 맞습니까? 새로운 피조물은 어떤 존재냐? 성삼위 하나님이 여러분들 몸을 성전 삼고 여러분들이 보좌의 능력 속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걸 보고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여러분들이 뭐라고? 고린도후서 삼 장 십육 절, 보좌의 능력이 함께하는 사람이에요. 이거를 누리는 우리 창대교회 중직자들, 교사들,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돼야 되는 거예요. 이게 과거, 현재, 미래가 뭐. 그러니까 뭐죠? 자, 여러분들은 세계 복음화의 언약을 주셨습니다. 그리스도를 주신 게 아니고, 그리스도만 주신 게 아니고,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좌의 축복, 보좌의 능력을 주신 거예요. 그러면서 동시에 뭐죠? 모든 족속을 살릴 수 있는 사람은 이 비밀을 아는 사람밖에 없다. 이 말입니다. 맞습니까? 다른 사람을 살릴 수가 없는 거예요. 늘 누구처럼? 교회를 다니지만은 한나가 예배를 드리러 댕겼지만은 교회를 가서 예배를 드렸잖아요. 제사장한테 가서 늘 나, 나 중심으로, 육신 중심으로, 자기 중심으로 사니까 창세기 삼 장에서 못 빠져나오는 겁니다. 그러다가 기도하다가 이걸 깨달아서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해서, 그러니까 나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그리스도 중심, 나, 육신 중심이 아니라 물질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했다니까. 기도하다가. 그러니까 사무엘을 줬다니까. 이게 누구에게 들어갔어요? 사무엘에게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과거, 현재, 미래를 완전히 여러분들이 끝나, 미래가 보여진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시길 바랍니다. 과거를 보면 아, 우리나라가 우상숭배한 나라에서 이 속에서 나를 하나님이 최고의 축복인 교회 다녀도 그리스도를 모르는데 완전한 복음을 나에게 주셨구나. 여기에 감사한 여러분들이 이런 마음이 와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현재는 뭐죠? 나는 이제 성삼위 하나님이 내 몸을 성전 삼고 나의 능력이구나. 이게 이거를 누리는 걸 보고 보좌의 축복 나와 누려진다는 말입니다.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누리는 것을 보고 보좌의 능력이 누려진다는 얘기예요. 꼭 이렇게 되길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미래는 뭐죠? 어떤 문제, 어떤 사건, 어떤 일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그거를 통해서 그 사람을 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누가 어떤 잘못을 하든지 그 사람을 다 뭐죠? 도와주는 거예요. 왜? 나는 그 사람을 도와줄 능력이 있으니까. 하나님이, 성삼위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니까. 그러면서 그 사람이 이 복음을 깨달을 때까지 기다려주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이게 복음이에요. 그런데 무슨 큰 사건이 일어나서 사람들이 볼 때 큰 사건이라는 것은 윤리 도덕적인 사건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얼마 전에도 유튜브에 보니까 어마어마한 무슨 큰 사건이라고 이게, 이게 터졌어요. 그런데 정말로 복음 가진 사람은 어떻게 되죠? 거기서 돌아올 수 있고 시간을 주고 기다리는 거예요. 기도해주고 축복해주고. 안 그러면 뭐죠? 계속 사단에게 당한단 말이에요. 우리가 그 상대방을 판단하거나 비판하면은 우리가 다시 어디로 들어가는 거죠? 그리스도 떠나서 창세기 삼 장으로 들어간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복음 가진 사람은 어떤 거든지 다 수용할 수 있는 이게 복음의 능력이잖아요. 나는 안 되는데 나의 주인이 그리스도. 우리가 뒤집어 놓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은 세상 살면서 나는 괜찮고 다른 사람은 그렇습니까? 아니잖아요. 할 말이 없어요. 그래서 누구든지 죄 없는 놈은 돌로 치라고 했잖아요, 예수님이. 여러분들이 복음이라는 것을 정확하게 어떤 잘못도 여러분들이 그거를 잘했다는 얘기가 아니죠. 맞죠? 그 사람이 돌아올 수 있도록 정죄하지 말고 그 사람이 돌아올 수 있도록 기다려주고 기도해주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과거, 현재, 미래를, 미래는 뭐죠?
세계 복음화가 우리는 이게 하나님이 주신 언약입니다. 모든 그 이걸 붙잡고 나면은 문제, 일, 사건 전부 누굴 통해서 오죠? 사람을 통해서 오잖아요. 그죠? 이게 전부 뭐죠? 세계 복음화를 이루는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말씀을 통해서, 요셉을 통해서, 다윗을 통해서, 모든 일곱 명의 렘넌트 통해서 이게 확인되고 발견되는 우리 창대교회 가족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듣는 걸 뭐냐? 이걸 이렇게 이해하고 깨닫고 이렇게 살기, 이 복음을 누리며 살기 위해 듣는 것이지, 조그만 문제만 일어나면은 전부 뭐죠? 싹 다 어디로 돌아가요? 창세기 삼 장으로 돌아간다. 이 말은 율법으로 돌아가는 게 창세기 삼 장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율법은 왜 줬죠? 복음으로 인도하게, 복음 속으로 들어가게 하기 위한 것이 율법인데, 우리는 다시 나 중심, 지는 엄청난 잘못을 하면서 남의 잘못은 요만한 걸 못 참는 거야. 지는 깨끗한 것처럼. 복음을 정말로 이해하는 우리 창대교회 가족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사무엘이 뭐야? 미리 정복한 사무엘은 사무엘상 사 장 일 절, 사무엘상 육 장 칠 절, 결국은 어디요? 모든 거 다 버려라. 네, 네가 생각하고 있던 거 싹 다 버려라. 말이에요. 우상을 버리라고 했잖아요. 네가 경험한 거, 네가 생각하고 네가 배운 거를 그거 중심으로 살지 말아라, 그 말입니다. 버리라는 말은 뭘로 살아? 이제는 그리스도 중심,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으로 살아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모든 우상을 버리고 회개하라고. 그게 사무엘상 칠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미스바 운동이에요. 모든 걸 하나님께 돌아와라 이 말이에요. 그리스도 속으로 들어가라 이 말입니다. 이런 우리 창대교회 가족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뭐야? 모든 우상, 모든 백성이 우상을 버리고 보세요. 이 복음 속에 하나님 안에 있으니 전쟁이 그쳤더라 그랬습니다. 사무엘의 말이 한마디도 당해. 여러분들이 말대로 되는 것은 뭐죠? 그리스도의, 오직 그리스도의 비밀을 알고 누리기만 하면은 여러분들이 말대로 된다는 사실을 알기를 바랍니다. 말하는 대로 역사가 일어난다 그 말입니다. 이런 축복을 누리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미리 정복을 했다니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밟는 땅은 이미 줬다 그러면 미리 정복한 거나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계시겠다고 약속했는데 그 말씀을 안 믿는 거야. 외우기는 하는데 실제로 삶에서 믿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 창대교회 모든 가족들을 축복하시고 인도해 주시고 정말로 오직 그리스도 한 분으로 충분하고 모든 것이고 완전하고 영원한 이 사실이 확인되고 발견되고 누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